네, 일단 오늘 홈팀 경남FC의 선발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이범수 키퍼가 장갑을 꼈고요. 백포의 유지훈, 이광진, 박지수, 김현훈, 미드 진영의 김신, 최영준, 네게바, 하성민, 그리고 최전방에는 파울링요 선수와 김혁이 선수가 호흡을 맞추겠습니다. 네, 오늘 원정팀 전남 드래곤즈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박대한 키퍼, 백포의 최재현, 양준하, 도나치, 최효진, 미드 진영에는 유고비치, 한찬희, 완델손, 이상헌, 김영욱, 그리고 최전방에는 마세도가 오늘 전남을 이끌겠습니다.
네, 상당히 어려운 시기에 또 들어왔고 팀을 구성하는 데에서 쉽지 않은 상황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네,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 울렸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1 2018 경남대 전남드래곤즈 양팀의 전반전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홈팀 경남, 화면 오른쪽에 원정팀 전남이 위치하겠습니다.
옆에 파트너가 누구냐에 따라서 공격도 잘하고 수비도 잘하는 미드필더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오른발 슈팅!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네, 지금 괜찮았어요.
네,
저렇게 공간이 열릴 때마다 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중원에서 이 중거리 슈팅을 시도해봤던 전남의 한찬희 선수였습니다. 일단 볼을 차단해내고 있는 전남, 이번엔 역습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마세도,
아, 네. 지금은 너무나 단순하게 처리했네요. 앞서 말한 것처럼 저런 역할 때문에 이제 말컹 행동을 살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오른발 코너킥 올렸습니다. 박스 안쪽 헤딩!
네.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네, 지금 앞에서 도나치가 어쨌든 방해를 잘해줬습니다.
네, 왼쪽 측면에서 또 완델손이 공을 잡고 있습니다.
네, 잘 들어갑니다.
네, 앞쪽에 마세도, 다시 한번 아크 정면,
네, 찬스예요, 찬스예요.
다시 한번 볼을 따냈습니다. 완델손 뒤쪽으로 한찬희 오른발 슈팅! 높게 떴습니다.
아, 지금, 네, 지금같이, 지금은 괜찮은 장면이었습니다. 완델손이 잘 빼줬고, 공간이 좀 열렸었는데, 아, 이게 좀 뜨네요.
네, 앞쪽에 이상헌 뛰어들어가는 마세도 바라봤습니다.
네, 잘 빠졌어요, 잘 빠졌어요.
박스 안쪽까지 마세도 오른발 슈팅!
찬스예요, 찬스예요.
선방입니다.
네, 또 이범수네요.
네, 일단 이상헌 가슴 트래핑, 왼쪽 다시 한번 중원으로 오른발 슈팅!
네, 지금 열렸어요, 열렸어요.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네, 지금도 경남의 수비를 완전히 뚫어냈었는데, 네, 여기서 순간적으로 라인을 완전히 깼고요.
네, 네,
반대편에 패스 줄 수 있었지만 조금 애매했기 때문에 슈팅까지 가져왔는데 이범수가 잘 막아냈습니다.
네, 네, 이번에 경남의 코너킥 파울링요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파울링요 오른발로 올렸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헤더! 일단 걷어냈습니다. 네게바 오른발 슈팅! 키퍼 정면이었습니다.
네, 괜찮았어요. 지금도 마무리까지 해냈습니다.
네, 헤딩 김신 앞쪽으로 패스해줬습니다.
네, 잘 들어갔어요.
김효기 오른발!
네, 지금도 굉장히 간단하게 단 두 번의 패스로 저기까지 갔는데,
네, 네, 이게 한 번에 연결됐던 이 패스, 김효기 선수의 오른발 슈팅.
네, 들어갑니다.
이광진 오른발 슈팅! 굴절되면서 그대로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맞았네요. 사실 맞긴 맞았는데.
네. 네. 오른발 코너킥 박스 안쪽에서 헤딩으로 걷어냈습니다.
네. 지금 역습 좋은 찬스요. 아.
일단 네게바가 차단! 다시 한번 네게바 오른발 슈팅!
네, 지금 김영욱의 패스가 너무나 아쉬운데.
네, 이광진 다시 한번 크로스 헤딩!
네. 네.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바로 지금과 같은 장면인데 굉장히 단순한 방법으로 전남을 위협합니다.
네. 네, 이 장면이죠. 오른발 크로스, 파울링요의 헤더.
굉장히 단순하게 이제 롱볼로 공격을 했는데요.
네. 측에 이광진 크로스 일단 연결됐습니다.
네, 지금도 좋아요.
가슴 트래핑. 김신 앞쪽으로 파울링요 오른발 슈팅 골!
찬스요, 찬스! 네.
파울링요가 선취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경남다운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결국 이 추가 시간에 파울링요 선수가 소중한 선취골을 뽑아냈습니다.
네, 이번에도 이광진의 얼리 크로스였고 또 순간적으로 김신이 잘 빼내줬고요.
네. 네.
이걸 또 파울링요가 여지없이 마무리해버립니다.
파울링요 선수의 마무리로 네.
네, 여기서 이 동작이 좋았고 이게 굴절되면서 파울링요까지 갔거든요.
네.
저런 이제 예기치 않은 동작 하나가 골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사실 또 이 트래핑도 상당히 또 좋았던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네, 여기서 퍼스트 터치가 워낙 좋았고요. 슈팅 마무리까지 정말 좋았습니다.
네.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양팀 스코어 이 파울링요 선수의 선취골로 경남FC가 1대0으로 앞선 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일단 경남FC는 후반전 시작하자마자 쿠니모토 선수와 말컹 선수가 이 그라운드 안으로 들어가 있고요. 김효기 선수와 김신 선수가 그라운드 밖으로 교체돼서 나오겠습니다.
이제 쿠니모토와 말컹을 넣었다는 거는 골을 더 넣겠다는 거거든요.
네, 주심의 휘슬 울렸습니다. 경남과 전남의 22라운드 경기 두 팀의 후반전 출발했습니다. 아, 네, 일단 파울링요 선수가 준비를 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준비하죠.
경남 프리킥 콕 찍어줬습니다.
네, 잘 봤어요.
네게바! 일단 박스에서 걷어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가슴 트래핑.
네. 지금 이제 완벽하게 준비된 작전이었는데요.
네, 중앙에서 공 잡고 있습니다.
네, 잘 돌아섰어요.
이상원 우측 측면으로 연결해 줬습니다.
네, 잘 열었어요.
김영욱 오른발 크로스!
잘 열었어요.
오른발 슈팅!
들어갑니다.
펀칭! 이광수 키퍼가 선방을 했습니다.
네.
슈퍼세이브!
지금 진짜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네, 잘 올라갔거든요.
네! 네, 크로스
그래서 잘 슈팅까지 좋았었는데, 야, 이거를 또, 네.
이거를 막아내네요. 잘 찾고 그러나 더 잘 막았습니다.
아, 네.
네, 방금도 이제 유성철 감독의 이 화면이 비춰졌었는데요. 일단 왼쪽 측면에서 쿠니모토 박스 안쪽까지 왼발 슈팅!
네, 잘 들어가요.
펀칭!
네.
박대한 키퍼가 이번에 막아냈습니다.
네, 쿠니모토의 장점이 한번 나왔죠. 여기서 잘 빼냈고요. 여기 각도가 없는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좋은 슈팅까지 만들어냈습니다.
네. 이제 경남의 코너킥 공격. 쿠니모토 왼발 코너킥 펀칭! 자, 뒤쪽으로 흘렀습니다.
네, 지금 좀 열렸어요.
네. 최영준 안쪽으로 헤딩!
들어갑니다. 아, 네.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네, 지금 최영준이 먼 쪽 포스트로 잘 올려줬고 박진수까지 잘 들어갔는데 아, 이게 박진수 잡지 못한 마무리였습니다.
네. 네.
<laughs>
왼쪽 측면에서 박스 안쪽 흘려줬습니다.
네, 좋아요.
아크 정면 오른발 슈팅 굴절.
지금 좀 머리에 맞은 것 같은데 바로 이 장면인데 아, 여기서 조금 바로 터치를 우로비치에게 줬으면 좋을 수 있는 장면이었는데
네. 네, 여기서 네, 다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쿠니모토 왼쪽에 뛰어들어가는 네게바 바라봤습니다. 네게바 박스 안쪽으로 헤더 골!
네, 들어갑니다.
경남의 추가골! 말컹이 쏘아올렸습니다. 스코어 2대0.
네. 아, 정말 말컹이기에 가능한 골이 나왔습니다.
네. 홈팀 경남FC의 추가골. 또 이 해결사 말컹이 해결해줬습니다.
이 네게바의 크로스 너무 쉽게 허용했어요.
네, 네게바 선수의 오른발 크로스, 말컹 선수의 헤더.
네. 골키퍼의 펀칭 손 위에서 헤더를 하고 말았습니다. 사실 지금 좀 아쉬운 장면은 박대한이 말컹을 너무 우습게 봤습니다.
네. 네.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축구라는 게 정말 신기해요. 어렸을 때 정말 골 잘 넣었거든요.
네, 이번에 왼쪽에 네게바 박스 안쪽까지 연결됐습니다.
아, 좋아요. 지금도 좋아요.
네게바 오른발!
네, 지금은 이제 슈팅이자 크로스 같은 마무리였는데 네,
네. 네. 쿠니모토의 왼발 그리고 뛰어들어갔던 네게바의 오른발. 네, 옆으로 이제 빗나갔긴 했지만 일단 두 선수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경남은 이제 네게바 선수가 나가고요.
이제 조재철이 들어갑니다.
이제 조재철 선수가 그라운드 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다시 한번 뒤쪽으로 패스해줬습니다.
네, 지금 열렸죠.
네, 우측 측면.
또 열렸습니다.
네, 일단 공 연결됐습니다. 우측 측면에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박스 안쪽까지 반대편에 말컹 한번 접어두고 왼발 슈팅!
네.
골! 경남의 추가골! 스코어 3대0이 됐습니다. 이제 석점차로 리드합니다.
지금은 전남이 너무나 쉽게 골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왼쪽 측면에서 이 조재철 선수가 툭툭 치고 한번 접어두고 네, 왼발 슈팅까지 이 득점까지 마무리해줬습니다.
사실 조재철이 이제 성남 당시부터 굉장히 에이스 역할하는 선수였는데 이 선수를 너무나 편안하게 놔뒀어요.
네.
그런 것이 골까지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네, 이번엔 전남의 역습입니다. 툭툭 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패스! 일단 다시 한번 차단해내고 있는 경남.
네, 이렇게 되면 역습이에요.
네, 이번에 가운데 조재철, 말컹에게까지.
네, <laughs> 조금 길었네요.
네, 뒤쪽에 전지현 바라봤고요.
네, 좀 열렸어요.
한찬희 오른발로 찍어줬습니다. 일단 헤딩, 오른발 슈팅! 네, 그대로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왼쪽 측면에서 뒤쪽으로 유고비치. 다시 한번 반대편 아크 정면. 자, 볼을 잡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네.
네, 그대로 골라인 아웃됐습니다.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그리고 오늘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KEB하나은행 K리그1 2018 경남FC 대 전남드래곤즈 22라운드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양팀 최종 스코어 3대0. 오늘 창원축구센터에서 우승팀은 경남FC가 되겠습니다.